십이월 이십육일 HiUSKOREA News에서 보내드리는 뉴스 브리핑을 시작합니다. 뉴스 브리핑은 친절하고 잇몸 치료 잘하는 나투라 치과 협찬입니다. 조국 영장심사 네 시간 이십 분 만에 종료. 감찰자료 폐기 지시 안해. 유재수 감찰 무마 의혹과 관련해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혐의를 받는 조국 전 법무부 장관에 대한 법원의 구속 전 피의자 신문 영장실질심사가 네 시간 이십 분 만에 종료됐습니다.
정부, 한일 정상회담 중 결례 범한 일측에 강한 유감 전달. 외교부는 지난 이십사일 중국 쓰촨성 청두에서 열린 한일 정상회담에서 일본 측이 문재인 대통령의 모두 발언 도중 취재진을 퇴장시킨 데 대해 강한 유감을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영국 왕실이 올해 발생한 가족 문제로 근심이 깊은 가운데 조촐한 성탄절을 보냈습니다.
아프가니스탄 서부 파라주에서 평화운동가 이십육에서 이십칠 명이 현지 무장반군 조직 탈레반에 납치됐습니다.
태풍 판폰이 필리핀 중북부를 강타하면서 최소 두 명이 숨지거나 실종되는 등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크리스마스 카드 제작에 수감자들을 강제 동원했다는 의혹으로 논란을 불러일으킨 중국 상하이의 한 교도소 측이 자발적 재교육이라며 강력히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러시아의 한 정부 관리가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이 제시한 경제성장률 목표치에 대해 달성이 어렵다고 반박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일본 닛산 자동차의 새 트로이카 체제 경영진 중 한 명인 세키 준 부최고 운영 책임자 씨오오가 취임 한 달도 안 돼 사의를 밝혔습니다.
아베 신조 정권의 핵심 정책 중 하나인 카지노 사업이 비리 의혹으로 얼룩지고 있습니다.
중국의 두 번째 항공모함이자 독자 기술로 건조된 첫 항공모함 산둥함에는 중국의 사 세대 최신 전투기인 제트 십오 전투기와 대잠수함 헬리콥터인 제트 십팔, 러시아제 케이에이 삼십일 헬리콥터, 제트 구십 대잠수함 헬리콥터 등이 탑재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군 사이버 사령부가 러시아가 이천이십 년 미국 대선 개입을 시도할 경우 러시아 고위 관리들을 상대로 정보전 인포메이션 워페어를 전개하는 전략을 구상하고 있다고 워싱턴 포스트 더블유피가 이십오일 보도했습니다.
이십일 세기 사회주의를 표방하던 베네수엘라가 성탄 연휴를 맞아 부분적이나마 자유시장 경제를 깜짝 도입됐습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내년 상반기 국빈 방한이 확정적인 단계로 양국이 구체적인 시기를 조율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유한국당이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적용된 선거법이 통과될 경우 비례대표 전용 위성정당을 만들겠다는 입장을 공식화했습니다.
심재철 자유한국당 원내대표가 더불어민주당을 향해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한다면 비례민주당을 만들지 않겠다는 약속부터 하라며 불안감을 가진다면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포기하라. 그러면 비례한국당을 안 만들겠다고 쏘아붙였습니다.
이인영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는 이십육 일 민심 그대로의 선거법 개혁을 이루고자 했던 저와 우리 당, 그리고 함께 했던 사 플러스 일 공조정당과 정치그룹의 진심이 우리 국민들께 잘 전달됐으리라 믿는다고 밝혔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에게 경자년 새해는 정부의 성패를 좌우할 엄중한 한 해로 꼽힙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이십육 일 북한이 진정성을 가지고 비핵화를 실천해 나간다면 국제사회도 이에 상응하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자유한국당이 준연동형 비례대표제가 포함된 선거법 개정안을 기습 상정한 것에 대해 이십육 일 헌법재판소에 효력정지 가처분을 신청했습니다.
이비에스 캐릭터에서 국민 스타로 떠오른 펭수가 이천이십 년 새해 시작을 알리는 보신각 제야의 종을 울립니다.
유통기한이 삼 개월 지난 냉동 닭고기를 보관하거나 외국산 식재료를 국산으로 거짓 표시한 사회복지시설이 경기도 특사경 수사로 적발됐습니다.
국회 처리를 앞둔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공수처 법안과 관련해 대검찰청이 중대한 독소 조항이 포함돼 있다며 공개 반발했습니다.
고액 연봉을 받는 직장인 등 고소득자의 건강보험료 상한액이 올해 월 삼백십팔만 이천칠백육십 원에서 내년 월 삼백삼십이만 이천백칠십 원으로 오릅니다.
유재수 전 부산시 경제부시장에 대한 청와대 감찰을 무마했다는 의혹으로 검찰 수사를 받아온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구속 여부가 이십육 일 결정됩니다.
어린 처조카에게 소리 지르면 죽여버리겠다고 위협한 뒤 성추행한 사십 대 남성에게 실형이 선고됐습니다.
한국기독교 총연합회 회장이자 범국민투쟁본부의 총괄대표로 있는 전광훈 목사에 대해 경찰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지역 노사 상생형 모델인 광주형 일자리의 핵심인 자동차 공장 건립이 시작되면서 사업이 본격화됐습니다. 공장 착공으로 노사 상생과 사회 대타협 일자리를 기치로 내건 광주형 일자리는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게 됐습니다.
소와 돼지에만 적용됐던 축산물 이력제가 내년부터 닭, 오리, 계란 등 가금산물까지 확대됩니다.
지난해 정부와 비금융공기업 등 공공부문 부채 디쓰리가 삼십삼조 원 이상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에너지 전환 탈원전 정책 비판 단체인 에너지 정책 합리화를 추구하는 교수협의회는 이십오 일 성명서를 내고 월성 일 호기를 영구정지하기로 한 원자력 안전위원회의 결정을 철회하고 재가동을 추진하라고 촉구했습니다.
트위터에서 새로운 보안 문제가 발견됐습니다. 이십오 일 테크크런치 등 외신에 따르면 트위터 이용자 계정과 일치시킬 수 있는 전화번호 천칠백만 개가 발견됐습니다.
올해 국내 상가 공실률이 역대 최고 수준으로 치솟았습니다.
원 달러 환율 이 점 사 원 내린 천백육십일 점 오 원에 개장되었습니다.
아시아 주요 증시가 이십육 일 오전 상승세를 보입니다. 전날 크리스마스 휴장으로 뚜렷한 재료가 없는 가운데 일본과 중국 증시는 소폭 오름세를 나타냈습니다.
오늘의 생활 영어.
This is a great house. Let's move here.
Why do you like it?
It makes me feel like I'm rich with the swimming pool and three garages.
We don't need a swimming pool or a garage.
There are three bathrooms, too.
That's not the point.
What's the matter then?
It's too expensive, that's the matter.
Okay, I get your point. Let's look at a smaller house then.
정말 좋은 집이네. 여기로 이사하자. 왜 마음에 드는데? 수영장이랑 차고 세 개가 있어서 내가 부자가 된 것처럼 느껴져. 수영장과 차고는 우리에게 필요 없어. 욕실도 세 개나 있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러면 뭐가 문제인데? 너무 비싸. 그게 문제야. 그래, 무슨 말인지 알았어. 그럼 좀 더 작은 집으로 찾아보자.
This is a great house. Let's move here.
Why do you like it?
It makes me feel like I'm rich with the swimming pool and three garages.
We don't need a swimming pool or a garage.
There are three bathrooms, too.
That's not the point.
What's the matter then?
It's too expensive, that's the matter.
Okay, I get your point. Let's look at a smaller house then. This is a great house. Let's move here.
Why do you like it?
It makes me feel like I'm rich with the swimming pool and three garages.
We don't need a swimming pool or a garage.
There are three bathrooms, too.
That's not the point.
What's the matter then?
It's too expensive, that's the matter.
Okay, I get your point. Let's look at a smaller house then.
오늘의 말씀. 시편 팔 편 삼 절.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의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이상으로 뉴스 브리핑을 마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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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받으셔야 합니다.
아, 깜짝이야. 뭘 받으라는 거야?
어머님, 받으셔야 합니다.
어, 아, 깜짝이야. 너까지 왜 그래?
어머니 받으셔야 합니다.
뭘 받아? 마, 아이, 나, 나봐. 뭘 받아?
바디프렌드에게 관리받으셔야 합니다. 브레인 마사지와 엑스디 안마 모듈이 탑재된 팬텀 투에 하이키까지.
난 파라오 투.
가문의 건강을 위하여 바디프렌드.
건강마을.
여러분의 미소가 건강마을의 기쁨입니다.
넓어서 좋다.
그려. 건강은 건강마을이요.
이백삼십육 도로선상 디자인 안경과 메시아 장로교회 옆 건강마을 애난데일점 칠공삼 삼오사 일오일오 엘리코시티점 사일공 사육일 일오일오.
나투라 치과 강동호 원장은 방문하시는 환자분 모든 분들에게 어디서도 들어보지 못한 자세한 구강관리법을 교육해드리며 상세한 설명과 꼼꼼한 치료로 많은 사랑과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나투라 치과 칠공삼 육오이 사이육오 칠공삼 육오이 사이육오. 정직하고 우직한 곰돌이 워싱턴 부동산 업계의 신선한 바람을 몰고 온다.
믿음과 사랑과 감동을 주는 강남부동산.
개인주택, 상업용 건물, 사고 파는 일을 누구보다 잘합니다. 상업용 건물 관리도 해드립니다.
전화 주세요.
칠공삼 이오육 삼칠팔구.
미국 의대 치대 진학의 첫걸음, 누구와 출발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집니다.
지금 스템 연구소 폴정 박사의 의대 진학 프로그램으로 그 꿈을 이루십시오.
지금 전화 주세요. 칠공삼 칠팔구 사일삼사.